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티다입니다. 오늘 제가 좀 풀 메이크업이 되어 있죠? 그 이유는 바로 오늘 바디 프로필을 촬영하고 왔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바디 프로필 준비하면서 사이클로 유산소 운동을 했는데요. 제가 이번에 사용한 요즘 진짜 핫한 유산소 프로그래밍 어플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야핏 사이클입니다. 참고로 구매 상담 시 아티다를 말씀해 주시면 십만 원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바프를 준비를 할 때 혹은 그냥 다이어트를 할 때에 이 체지방 걷어내기에는 유산소가 최고인 거 다들 아시죠? 평소 제 인스타를 좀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집에서 사이클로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사실 저는 집에 티비도 없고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 유산소 타는 건 지루해서 절대 못하기 때문에 항상 폰을 보면서 하는데요. 이 야핏 사이클 프로그래밍은 지루할 틈이 없게끔 만들어주는 어플입니다. 그 외에도 열심히 운동을 하면 돈을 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모드로 주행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실제 명소를 재현해낸 곳에서 라이딩을 하거나 트레이닝 모드로 야핏 강사님들과 함께 배우면서 라이딩을 할 수도 있고요. 챌린지 모드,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레이싱 모드 등 여러 모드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일반 라이딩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뭔가 지루할 것 같지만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왜냐? 일단 키로수마다 마일리지를 적립을 해줍니다. 이것만 해도 뭔가 멈출 수가 없어요. 근데 또 중간중간마다 계속 미션이 생깁니다. 이 미션을 성공하면 마일리지를 또 더 챙겨줍니다. 그리고 일단 이 미션은 이 승부욕이 생겨가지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데 이 미션 때는 무조건 빨리 달릴 수밖에 없어서 운동 효과가 두 배나 세 배로 오를 수밖에 없죠. 저 첫날은 너무 힘들어서 정말 토할 뻔했어요, 진짜로. 자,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다 보면 마일리지가 쌓이게 되고요. 그 마일리지로 음식이나 화장품, 상품권 등 여러 가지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운동도 하면서 돈도 벌게 되니까 완전 일석이조죠. 요즘 다시 코로나가 좀 많이 심해졌잖아요. 그래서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는 것도 좀 불편해졌죠. 특히 유산소를 할 때 이 마스크를 쓰고 운동을 하면 또 너무 힘드니까 집에서 운동을 하면 이 마스크 없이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야핏 사이클 어플을 사용하는 다른 사람들과 혹은 친구들과 함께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 혼자 있지만 뭔가 야외에서 친구들과 함께 운동하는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집에 있던 기존 사이클로 운동을 했을 때보다 이 야핏 사이클 어플을 사용해서 운동을 했었을 때 똑같이 한 시간을 해도 칼로리 소모가 두 배, 세 배 정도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정말 어쩔 수 없이 칼로리 소모가 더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어플인 것 같습니다. 이 야핏 사이클 패키지 구성은요.
사이클, 태블릿, 흠집 방지 매트, 앱 이 년 이용권, 백사만 마일리지, 홈트 브이오디 이 년 수강권.
이렇게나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야핏 사이클을 구매할 때 쿠폰 코드에 아티다를 입력하시면 무려 십만 원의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집에 이미 사이클이 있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이런 분들은 센서만 따로 구매를 해서 본인 사이클에 채워서 똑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비용적인 부담도 훨씬 줄어들게 되겠죠? 요즘 실내 활동이 좀 증가를 하면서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는데요. 우리 다 같이 집에서 지루하지 않게 그리고 돈도 벌면서 재밌게 운동을 하면서 야핏 사이클과 함께 다이어트 한번 성공해볼까요? 직접 사용해본 아티다가 추천합니다.